내 차례다.
아, 최강 캐릭이 삼성이라고.
드로우!
우리는 당근의 시대를 살고 있다.
대과의 유대감 어디 갔냐? 50번 남았냐? 천장?
私の名前はエミリア。
ロズワール様のお屋敷で、ロズワール様のメイド、ラムです。
이거 뭐야? 콜라보 기념 패키지? 와, 스마일게이트 돈이 얼마나 꼬라박히는 거야 진짜 미쳐버리겠네.
것 같지 않.
보자. 리미티드 에디션 콜라보 기념 패키지.
어때요?
뭐 많이 주네요. 이것저것 사야겠네. 월광 갈피도 주네. 특가 패키지는 또 뭐야 이거? 와, 이거 뭐지? 해자네 이거는. 저거 사야지. 와, 미쳤다. 뭐야, 하나가 더 있네? 두 개야? 야, 실화야 이거 지금? 와, 돌았나봐 진짜. 야, 로스트아크 이런 거 보고 좀 배워라. 자, 일단은 제가 게임하면서 모은 재화로 한번 해볼게요. 이 게임이 의외로 재화를 잘 퍼줍니다. 그러니까 한 이 정도까지 궤도에 올라오면 그다음부터 돈이 안 들거든요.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좀 들어. 창업 비용이 좀 들어요. 창업 비용이. 그게 좀 문제긴 해. 내가 지금 설렁설렁 하면서 모은 게 이게 몇 번이지? 한 90번 뽑을 수 있는 것 같은데? 일단은 꽈배기부터 해볼게요. 아이, 와, 뭐지? 하나도 안 빛나? 사성도 안 나와? 원래 이랬나? 월광으로 액땜 한번 하고 가자. 이씨, 여기서 뜨면 어떡해? 아니 이게 왜, 뭐 안 먹은 거 있나? 얘 뭐니? 어? 떴냐? 나왔어? 아니, 아닌가? 어? 뜬 거 같은데? 아티가 떴네. 에라이 씨. 하, 아쉽네. 아니, 훈수충이 나와야 돼. 아까처럼 훈수충이 새로운 인연이 어쩌고저쩌고 해야 돼. 놀라운 자가 함께 했구나. 이런 거 뜨면 뜬단단 말이야. 그렇지. 어?
ロズワール様のお屋 敷でメイドを務めさせていただい
야, 무과금으로 나오잖아. 이 갓게임이잖아 이거. 노잼이라고요? 전 재밌는. 바로 전자피규어 세워버리기. 자, 다음은
리카누님, 손님.
훈수충 나오나요? 아, 안 나오네. 안 나왔네. 아,
이게 기각은.
이제 무과금 끝이네. 마지막이네 이게. 이제부터 성의를 보일 타이밍인가? 아, 콜라보 기념 패키지. 와, 코너석 1500개.
아니 근데 에밀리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나는 솔직히 에밀리아 안 뽑아도 되는데 어이없네. 이게 안 뽑아도 되는 게 자꾸 튕기. 내 차례다.
아, 특혜 최강 캐릭이 삼성이라고.
드로우!
우리는 당근의 시대를 살고 있다.
대과의 유대감 어디 갔냐? <laughs> 50번 남았냐? 천장? 에밀리아를 뽑아야 될까요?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정말 뽑아야 될까요? 리미티드 에디션? 아, 처음에 시작한 게 누구냐 진짜. 장사의 신이 틀림없어. 리미티드 에디션. 제발 나와라 훈수충. 아, 하지마. 난 원래부터 램파였어요 저는. 얘는 관심도 없는데 튀어나오질 않네. 열받는다. 이기가 재미가 없는 게 왜 그런지 아세요? 얘 비중이 너무 높아요. 에밀리아 비중이 너무 높아요 이기가. 좀 어지럽네. 일단 코는성 많이 있으면 이득 보니까 사놓을게요 이거. 원래 에픽세븐 하나씩 뽑는 거예요. 단차가 원래 국룰임.
초기 비용 150 vs 월 50 키키키키키으.
私の名前はエミリア。難しいことがあったら。
내가 졌다.